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의 새로운 길을 함께 고민하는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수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한국 고등교육의 한 단면, 그 이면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진실은 바로 우리 대학들이 직면한 외국인 유학생 정책의 구조적 모순과 관리 부실입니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유학생 수의 폭발적인 증가를 목격했습니다. 교육부 자료에 따르면 2004년 16.8332명에 불과했던 유학생 수는 2022년 106.68392명으로 18년 만에 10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 놀라운 양적 팽창은 겉으로 보기에는 한국 대학의 글로벌 경쟁력이 강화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수치 뒤에 숨겨진 또 다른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과연 이 모든 유학생이 우리 교육 시스템 안에서 지혜를 얻고 성공적인 미래를 설계하고 있을까요? 많은 대학이 유학생 등록금이 한국 학생보다 평균 20% 높게 책정되어 있다는 점을 재정 위기 극복의 주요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적인 재정난 해소에 초점을 맞춘 정책은 결국 유학생들을 단순한 수익원으로 전락시켰습니다. 우리는 유학생이라는 소중한 씨앗을 뿌리는 데는 열심이었지만 그 씨앗이 한국 사회와 교육 시스템 속에서 온전히 꽃을 피울 수 있도록 돕는 데는 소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가장 큰 불편한 진실입니다. 오늘 강연은 이러한 양적 성장의 이면에 가려진 총체적인 문제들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유치에서 정착으로의 패러다임 전환이 왜 시급한지를 논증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유학생들이 겪는 가장 첫 번째 난관은 바로 불충분한 언어 능력입니다. 한국 대학 입학에 요구되는 한국어 능력 시험 토픽 2급 수준은 일상 대화만 가능한 수준이지만 실제 대학 강의를 이해하고 토론에 참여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 유학생은 교수님의 빠른 강의 속도 때문에 80%만 이해하고 나머지 20%는 노트북의 동시 통역 기능에 의존한다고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이러한 언어적 장벽은 단순히 학업적 성취를 저해하는 것을 넘어 심각한 사회적 심리적 문제로 이어집니다. 토론이나 발표가 필수적인 팀 과제에서 유학생들은 의사소통 문제로 인해 한국 학생들에게 기피 대상으로 여겨지기 일쑤입니다. 이는 한국 학생들에게는 유학생 팀원의 역할을 대신해야 하는 부담을, 유학생에게는 소외감과 심리적 거리를 안겨줍니다. 결국 유학생들은 자국인 친구들과만 어울리게 되고 이는 한국 사회와의 교류 단절을 심화시키는 악순환의 고리가 됩니다. 또한 행정적 지원 시스템의 부재 역시 이들의 어려움을 가중시킵니다. 대학들은 유학생 유치에는 적극적이지만 입학 이후의 행정적 지원은 상대적으로 미흡합니다. 장학금 지급 절차에 대한 정보 부족으로 인해 수개월씩 지급이 지연되는 사례가 비일비재하며 이는 유학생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심화시킵니다. 교직원의 불친절한 태도와 복잡한 절차는 유학생들의 불만을 야기하고 학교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결국 국제화라는 미명 아래 교육의 질적 저하와 관리 부실이라는 불편한 진실을 드러내는 지점입니다.
유학생들의 학업 부적응은 개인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유치만을 우선시하고 교육적 통합을 고려하지 않은 우리 대학의 정책적 실패가 낳은 결과입니다. 유학생들은 학업 외에 또 다른 큰 난관에 부딪힙니다. 바로 경제적 압박입니다. 한국 유학의 장점으로 비교적 저렴한 학비가 언급되기도 하지만 내국인 학생보다 높은 등록금과 생활비는 이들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경제적 압박은 유학생들이 학업과 병행할 아르바이트를 찾아 나서게 만드는 주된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이들이 마주하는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합법적으로 아르바이트를 하기 위해서는 출입국 관리사무소의 허가를 받아야 하지만 이 절차가 복잡하고 심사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고용주는 허가 절차를 기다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이 과정에서 많은 유학생이 불법 취업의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불법으로 일하는 유학생들이 임금 체불이나 부당 대우를 당해도 강력한 처벌이 두려워 신고를 꺼린다는 점입니다. 법적 제재는 유학생을 보호하기는커녕 오히려 이들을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하는 구조적 취약성을 강화합니다. 이는 유학생의 학업 이탈이 개인의 의지박약이 아닌 학업과 생계의 양립을 어렵게 만드는 비효율적인 법적, 제도적 시스템의 실패에서 비롯된 것임을 보여줍니다. 유학생들은 언어, 학업, 경제적 어려움 외에도 깊은 심리적 고통을 겪습니다. 낯선 환경에서의 문화 적응 스트레스와 가족과의 분리는 깊은 소외감과 심리적 부담을 안겨줍니다. 이는 향수병, 우울증, 심하면 공황장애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대학들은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지만 언어 문제와 개인적 능력 부족으로 치부하는 경향 때문에 상담센터를 적극적으로 찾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유학생들은 한국 친구를 사귀기 어려워 자국인 커뮤니티에 의존하게 되고 이는 안정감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한국 사회와의 소통 및 문화적 적응 기회를 차단하는 양날의 검으로 작용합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사회 내에 존재하는 차별과 편견은 이들의 고립을 더욱 공고히 합니다. 국내 체류 이주민의 68%가 한국에서 인종차별을 경험했다고 답했으며 이는 유학생들이 한국에 대해 가졌던 긍정적인 첫인상을 점차 훼손하고 있습니다. 대학은 글로벌 캠퍼스를 표방하지만 이는 실질적인 교류 없이 각자의 섬에서 생활하는 따로 국밥식 구조에 불과합니다. 언어, 문화적 차이뿐만 아니라 한국 학생들의 배타적 태도는 이들의 고립을 더욱 심화시키고 한국 유학이 학위 취득만을 위한 과정으로 전락하게 만듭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학업, 행정, 경제, 심리적 어려움은 독립된 문제가 아니라 낮은 언어 능력과 재정적 압박이 주도하는 상호 연관된 악순환의 고리입니다. 이 모든 문제는 유학생에 대한 수용은 준비되었으나 관리와 통합이 부재한 한국 고등교육 시스템의 총체적 실패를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유학생 수 증가를 목표로 하는 현 정책에서 벗어나 이들을 지역사회의 미래 인재로 육성하고 정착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인 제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질적 관리 시스템으로의 전환입니다. 입학 전 한국어 교육 과정의 내실을 다지고 입학 후에는 수준별 맞춤형 한국어 프로그램을 도입해야 합니다. 또한 한국 학생과 유학생이 함께하는 팀 기반 학습을 의무화하여 실질적인 교류를 촉진하고 AI 통번역 기술을 활용하여 수업 참여도를 높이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둘째, 통합적 행정 지원 시스템 구축입니다. 장학금 지급 절차를 일원화하고 투명화하며 생활 및 주거 관련 정보 제공 플랫폼을 구축하여 정보 격차를 해소해야 합니다. 셋째, 정부 정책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유학생을 글로벌 인재로 인식하고 현실을 반영한 비자 및 취업 규제를 완화해야 합니다. 특히 유학생의 시간제 취업 허가 절차를 간소화하고 불법 취업에 대한 처벌 수위를 유연하게 조정하며 고용주에 대한 책임을 강화하는 법적 개선이 필요합니다. 넷째, 유기적 거버넌스 구축입니다. 정부, 지자체, 대학, 지역사회가 유기적으로 협력하여 유학생 지원을 위한 총괄 거버넌스를 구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사회의 인식 개선을 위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다문화 교육 및 인식 개선 캠페인을 통해 사회 전반의 편견을 해소하고 외국인에 대한 편견을 조장하는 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제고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외국인 유학생 시스템은 양적 성장의 이면에 다차원적인 불편한 진실을 감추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유학생 개인의 실패가 아닌 양적 유치에만 집중하고 질적 관리를 외면한 한국 고등교육 시스템의 구조적 실패의 결과입니다. 한국 고등교육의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서는 유학생을 단순한 등록금 수입원이 아닌 함께 성장할 글로벌 인재이자 지역사회의 구성원으로 인식하는 근본적인 패러다임의 전환이 시급합니다. 이들의 학업, 생계, 심리적 안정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한국 사회의 인식 개선을 위한 노력을 병행할 때 비로소 우리 대학은 진정한 의미의 글로벌 캠퍼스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이 강연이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강연의 모든 내용은 신종우 TV 유튜브 채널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나은 미래교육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